성공 철학의 기수 나폴레온 힐은 1937년 그의 명저 생각하라.
왜? 안 찍어. 아, 찍으라고? 몽미.
웃긴데?
웃기다.
이렇게 들고 있어야 된다.
<laughs>
비밀보장 상담소 송은이 김숙의 비밀보장. 비밀보장 드디어 대망의 400회 문이 열렸습니다. 아, 좀 아직 소개 안 했잖아요.
배웠죠. 그 한 손으로 폰 잡는 방법.
아, 맞아요.
네.
핸드폰 그 잡는 방법.
근데 그거를 제가 해봤어요. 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중지와 엄지를 사용해서 잡는 것보다
그래요? 안 돼요? 네. 요 스타일은 보통 이제 그 터치할 게 아래쪽에 위치할 때, 요 위에 찍으려면 요거 많이 흔들리거든요.
네. 위에 찍을
가 달라질 수 있다. 불신과 의심의 관점에서 이해와 공감의 관점으로 생각의 틀이
.
도 배우자에게 상사처럼 행동할 것이다. 잘못한 일을 야단치고 잔소리하고 보여주려고 하지 마라. 피곤하고 힘들다며 하소연도 하고 때로는 일부러라도 부족한 모습을 보여라. 되어 청개구리 효과라고도 한다. 그래서 아이들은 하지 말라는 그만을 추구하기 때문에 자존감이 저하된다. 셋째, 낮은 업무 성취와 낮은 자존감으로 인해 지속적인 스트레스, 무력감, 우울.
아티스트다 보니까 저는 오히려 그 부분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어쩌면 밴드하는 더 어린 후배들은 그 부분이 재밌을지도 모르겠다 생각은 했었는데 그지였구나 이러면서.
네, 아, 저 너무 재밌게 읽었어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진짜 맨바닥에서 부르는.
들어오고 있습니다. 안전문이 열리고 닫힐 때에는 무리하게 타지 마십시오. The train bound for
옆에 자리 앉아보시는 거예요?
왼쪽 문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가 무엇인지부터 알아야 한다. 매슬로우에 따르면 인간에게는 기본적으로 고 존중받고 싶은.